안녕하십니까. 렉스커버 대표 김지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렉스커버 사 단입니다. 먼저 특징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렉스커버 사 단은 방수가 워낙에 탁월하기 때문에 폭설, 폭우에 대해서 아주 완벽합니다. 이쪽 안쪽을 보시면 일 차적으로 바깥쪽에서 방수되는 게 있고, 이 차적으로 안쪽에 레일이 또랑이 있고, 안쪽에 또다시 패킹이 있습니다. 삼 단계로 방수가 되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풀 알루미늄 구조로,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기 알루미늄으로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제품 자체가 풀 알루미늄입니다. 풀 알루미늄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중량에 대해서 뭐 성인 다섯 명 정도, 삼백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특허나 있는 제품이고요. 이 제품 자체가 잠금 장치가 도어와 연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를 잠근 순간 다른 걸 만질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열었을 때도 열고 나서 바로 오픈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이렇게 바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뭐 다른 제품 같이 이것을 뭐 여는데 이것저것 뭐 만지고 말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열었을 때 완벽하게 열린 상태로 고정을 시킬 수 있는 락 장치가 여기 있습니다. 이 락 한 가지로 제품 움직이지 않습니다. 고정이 됩니다. 이 제품 자체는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안쪽에가 전부 클립 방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품 자체를 장착하는 과정에서 차량에 구멍을 뚫는다든가 그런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. 뭐 차량에 구멍을 뚫어서 장착하는 제품들이 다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 제품은 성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코란도 스포츠 때부터 쭉 생산해왔던 제품이고요. 거의 십 년이 돼가는 제품입니다. 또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폴딩 커버를 개발해서 공급한 회사고요. 또 한 가지 특징으로는 뭐 다른 제품 같이 이 집 가서 다르고 저 집 가서 다르고 그러지 않습니다. 제품 자체가 전국 다 총판 똑같은 동일한 가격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렉스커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